자, 태극기, 어린이, 대표기 출발! 하나, 둘, 셋, 넷! 자, 힘차게. 네, 좋습니다. 자, 도착하신다는 분 제자리에서 힘차게 걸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이쪽, 자, 동구 일천들 먼저 입장! 우후, 분위기 좋아요. 자, 이어서 우리 동구 골든키즈 입장!
입장! 가자.
아, 우리 가운데 선생님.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다 같이 제자리에서. 자, 드디어 불꽃이 점화가 됩니다. 자, 불꽃이 붙나요? 네, 한 번만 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엄마 아빠 제대로 불피기 우리 아들, 딸 비행기 태워주세요.
더원이. 왜 머리 왜 또 말이 나?
자,
빨리 춤춰, 더원아.
좋아, 좋습니다. 어떡해, 우리. 자, 야, 이번에 루이지 각성했어. 자, 아이 터졌어요. 제발 우리 아이 챙겨. 저 봐라, 루이지 또 어디?
왜 그래?
자,
너도 하고 싶었어?
여기서 근데 여기 보면은 우와, 구멍이 다양하게 모양이 뚫려 있어요.
화이팅!
보여요? 네. 잘해라. 자, 양팀의 엄마 아빠 응원 부탁드립니다. 잘해라. 루이지. 야, 뭐 애들 손이 왜 이렇게 커? 야, 여기 순식간에 끝났어요. 자, 우리 나는 두 개. 자, 그리고 루이지는 한 개. 응원합시다. 자, 선생님들은 담지 말고 선생님들은 아이들 다치지 않게끔만 요것만 좀 책임져 주시고요.
빨리 공 넣어.
자, 잘한다. 일어서서 자, 우리 선생님들 아이들 네, 안 다치게 한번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엄마 아빠. 자, 5초 드립니다. 5, 4, 3, 2, 그만! 선생님 애들 앉혀줘. 빨리 앉아, 앉아, 앉아. 앉아서 머리 선. 줄이 이쪽으로 10m 가도 이번엔 너네가 이긴 거야. 알았지? 자, 줄 잡아.
파이팅!
한 번 더 해보자. 자, 일어서.
일어서.
잘 보세요, 얘들. 뒤로 당기는 게 아니라 열심히 모르는 친구도 있어. 자, 준비. 자, 엄마, 아빠. 자, 안전을 위해서 1m 뒤로 떨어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출발!
자, 5,
열로 가야지, 열로. 더우라, 더우라. 더우라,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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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옆구리 공격! 자, 반대로 뒤로 돌아. 자, 또 어깨 주물러 주시고. 자, 두드려 주시고요. 이어서 옆구리 찔러! 여기 있어요? 잠깐만. 없어요. 좀 당겨, 당겨, 당겨. 자, 좀 당겨. 자, 좀만 더 이쪽, 이쪽. 자, 이쪽. 그렇지. 좀만 더 이쪽으로. 자, 여유 있습니까? 자, 뒤쪽 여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절대 도와주지 마세요. Ready, go! 자, 5, 4, 3, 2, 1, 그만! 앉아, 앉아. 우와! 그만! 가! 그만, 그만! 자, 루이지 팀에게 선물장! 준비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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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세 번째 가족. 자, 현재 마리오 팀이 앞서갑니다. 응원 소리가 안 들려요! 자, 하나씩 선생님 저 챙겨드리세요. 네? 자, 바꿔 들어가시면 돼요. <laughs> 오! 그렇죠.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출발! 자, 오른쪽으로 빙글빙글 돌아주세요. 자, 이번에 반대로 왼쪽으로 출발! 자, 이번에는 브레이크. 자, 그만.
손이 손, 혼자서 손.
옆에 가족이 만납니다. 두 가족이 만나서 동그라미 카드입니다. 자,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래요. 근데 엄마 아빠가 타인이라고 해서 완벽한 타인이 돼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쵸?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바라보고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아, 너무 좋아. 자, 준비. 자, 갑니다. 준비. 장난칠게요. 이제 진짜 갑니다. 레디? 자, 잠시만요. 아이들 막 뛰어다닙니다. 절대 위험해요. 무조건 못 나게 막아주셔야 됩니다. 자, 준비. 출발!
자, 세 번째 주자 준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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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 자, 네 번째 빨리 와. 자, 형제, 마리오 팀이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자, 다섯 번째 준비. 자, 넘어지면 안 돼, 엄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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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자, 다치면 안 돼요. 자, 두 번째 지나서 자, 여기서 마리오가 또 앞서가나요? 자, 세 번째 바뀝니다. 야, 우리 삼촌 뛴다! 넘어진 거 빨리 세워.
서훈아.
이쪽으로 조금 더 오셔요.